안녕하세요. 깨성도 여러분, 케일라입니다. 변증학 3강이고요. 오늘은 하나님이 있다면 왜 이 땅에 이렇게 악한 일들이 많이 일어날까? 라는 질문들. 하나님이 있는데 왜 이 세상이 이 모양 이 꼴이야? 라는 질문들 많이 받으시죠? 그거에 대해서 신학적으로 아니면 그 신학을 우리가 전도를 하면서 어떻게 활용할까? 베이스를 깔겠습니다. 한번 시작해 볼까요? 자, 전도를 위한 변증학 4강입니다. 제가 아까 3강이라고 그랬나요? 하나님이 존재하면 왜 악이 존재해? 학자들은 악의 문제를 3단 논법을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철학적으로 귀납법이라고 그러죠. 자, 우리 혹시 철학 시간에 아니면 뭐 고등학교 때 한번 이런 거 배운 거 생각나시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실래요? 하나님이 전능하다면 그분은 악을 막을 수 있잖아. 2번, 하나님이 선하시면 그분은 악을 막기를 원하지. 선한데 악을 좋아하시진 않을 거 아니야. 그런데 악이 존재하잖아. 결론이야. 하나님은 그래서 전능하거나 선하지 않다는 말이지. 이렇게 결론을 내버립니다. 자, 데이비드 휴미라는 학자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는 악을 기꺼이 방지하실 것인가? 없앨 것인가? 그러지 않으면 그렇게 하실 수 없는 것인가? 하나님이 전지전능한데 그냥 놔두는 거야? 그렇지 않다면 악을 없앨 수 없는 거 아니야? 그렇다면 그는 무기력하다. 힘이 없지. 전능한 게 아니잖아. 그는 하실 수 있지만 기꺼이 하지 않는 건가? 할 수 있는데 안 해? 그러면 그는 악하지. 선한 게 아니잖아. 선한데 왜 악을 그냥 둬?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런 말들은 우리가 무슨 철학적 귀납법, 산단 논법 막 이래서 얘기해서 그렇지 우리의 일상 대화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자, 그래서 결국 악의 개념은요, 요 세 가지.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 하나님의 선하심, 악의 현존의 문제인데요. 이 세 가지가 다 사실일 수는 없잖아요. 아까 설명했듯이 전지전능하시고 선하신데 악이 있을 수가 없는데 악이 있어, 지금 우리의 삶에. 그러니까 이거 세 개 중에 하나는 틀려야 되는데 악의 현존하는 거는 너무 당연하게 있으니까 틀리지가 않다. 이렇게 주장을 할 것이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지 않던지 선하지 않던지 악하던지 약하던지 아니면 하나님이 아예 없던지 라고 결론을 내려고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에 비판하는 자들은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가 유신론의 난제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죠. 유신론자들, 하나님이 있다고 생각하는 자들. 이걸 어떻게 풀어나가야 되죠? 자, 그러면 악의 본질부터 보겠습니다. 근데 우리가 좀 착각하는 게 있어요. 악 그러면은 뭐 나쁜 놈들, 뭐 막 우리한테 악하게 구는 것들, 악인들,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악인이라고 보기보다는 악의 본질은요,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연과 도덕적 악이 있는데요. 일단 악이라는 건요, 우리 인간에게 힘들고 고통이고 불편함과 이런 것을 주는 것을 다 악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연적인 악은 인간의 의지와 행동을 포함하지 않는 악입니다. 하지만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이 세상에 들어온 고통이지요. 예를 들면 태풍을 인간이 내가 태풍을 일으키리라 이래가지고 태풍을 일으키는 건 아니잖아요. 화산 폭발, 지진, 홍수, 질병, 부상, 죽음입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뭐 모든 사람에게 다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물론 큰일이지만 우리 각자 개인적으로 가장 고통스러운 질병, 부상, 죽음 이런 것도 악이라는 겁니다. 근데 어디에 속한 악? 자연적인 악에 속합니다. 자, 두 번째 악이 있어요. 도덕적인 악. 우리가 생각하는 악인들이죠. 막 범죄 일으키고 막 계급 투쟁하고 차별 등이 있고, 이게 뭐냐면요, 이성적인 피조물. 이성적인 피조물은 인간과 천사입니다. 그 중에서 인간이 body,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천사와 다른 거죠. 이성적인 피조물들이 짓는 죄가 바로 도덕적인 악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악이 여기에 들어가 있죠. 뭐 도둑질, 뭐 강간, 강도, 뭐 살인, 뭐 이런 것들을 우리는 악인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알아봤듯이 우리에게 오는 질병, 부상, 죽음들도 다 악에 속한다. 그럼 어떤 악이 먼저 왔을까요? 성경에 의하면 도덕적인 악이 먼저 왔습니다. 왜냐하면 아담과 하와의 불순종으로 인해서 땅이 저주를 받으면서 자연적인 악이 들어온 거거든요. 자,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 이 세상에 들어온 고통, 이게 바로 자연적인 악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인간들이 느끼는 모든 고통도 악에 속한다는 거, 이것을 염두에 두시고, 자, 다시 한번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하나님은 본인이 선택하신 목적에 따라 조절하시고 유지하시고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잖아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니까. 하나님이 하시고 싶은 대로 선택하시고 계획하시고 그것을 다 컨트롤하시고 manage하시고 인도하시고.
그럼 하나님이 악을 창조하신 거야? 그렇다면 도대체 악은 어디서 온 거야? 하나님이 창조하시도 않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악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을까요? 사탄을 하나님이 창조하셨을까요? 자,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은 모두 다 선합니다. 사탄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나요? 아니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선한 천사 중에 하나가 사탄이 된 걸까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악을 그러면 하나님이 창조하셨을까요? 악의 본질을 봤더니 자연적인 악과 도덕적인 악이 있는데 자연적인 악은 인간이 죄를 지으면서 타락하면서 나타난 현상, 그게 자연적인 악, 우리가 힘들어하는 질병, 고통, 죽음, 그리고 세상적으로 태풍, 지진, 화산 폭발 이런 것들은 땅이 저주를 받았기 때문에 인간의 죄로 인해서 오는 악. 도덕적인 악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성적인 피조물들이 지은 죄, 범죄가 도덕적인 악이다. 그러면 하나님은 악을 창조하시지 않으셨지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악에 대해서, 우리는 악이라고 생각하면 범죄, 악인 아주 무시무시한 것만 생각했는데 악은 우리가 느끼는 고통, 슬픔, 고난 모든 것을 포함한다. 그러면 그 악을 세상에서는 어떻게 얘기하느냐? 3단 논법 기억하시고 그렇게 우리에게 이야기할 겁니다. 사람들이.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이야기해야 되느냐? 오늘 그것을 살짝 맛보기를 했고요. 지금까지 수고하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기독교인이라면 꼭 읽어야 할 성경을 쉽게 읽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채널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신앙을 마지막 때까지 굳건하게 홀드하고 킵할 수 있도록 같이 동역하는 채널입니다. 주위에 혹시 성경 읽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저희 채널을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